내 인생을 살면서 twerking, 엉덩이 이런 게 내 인생에 밀접한 관계가 있을지 몰랐어요. 나만 보면 엉덩이 생각만 하지.
베란다에 나가서.
바로 궁디! 궁극의 귀요미 디제이 궁디!
와, 진짜 역시
에 여기가 제일 쉽네요, 여기가.
샬라라 이렇게 돼. 엉덩이는 없어도 돼.
제가 원래 나와 있어가지고
네, 이렇게 이렇게.
습관적 엉덩이에요.
최대한 최대한 자, 자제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새로운 날 하루를 열어. 샬랄랄랄라 어떻게 하죠? 어떡하죠? 내 마음이 너무 설레요. 샬랄랄랄라 어쩌면 좋죠? 샬랄랄라 가슴이 자꾸 뛰는 걸. I wanna know what this feeling so.